마이크 테스트. 여러분, 마이크 테스트부터 먼저 좀 해볼게요. 잠시만요. 마이크 테스트 하나 둘 셋, 하나 둘 셋. 마이크 테스트. 여러분, 마이크 테스트. 네, 소리가 잘 들리네요. 근데 네트워크가 살짝 불안정한 것 같습니다, 여러분. 그래서 지금 로딩되는 상황을 조금 지켜보면서 방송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 잠시만요. 자, 그러면 제가 오늘 저번에도 여러분 말씀드렸지만 9시 반 정도에서 10시 사이에 제가 편집장님께 그날에 어떻게 보면 정리된 기사를 좀 봤거든요. 그래서 제가 여러 가지 체크를 좀 해봅니다. 그리고 나서 이제 몇 가지 중요한 부분이나 이슈 파이팅을 해야 되는 부분에 대해서는 영상을 찍는 편인데요. 여러분 잘 아시겠지만요. 여론조사 공정에서 오늘 여조가 하나 나왔습니다, 여러분. 근데 이재명 당대표가 거짓말을 가장 잘하는 정치인으로 42.7%를 받았는데요. 압도적인 1위인 상태고 2심에서 피선거권 박탈이 돼야 된다라는 여론이 41.9%가 나왔습니다. 네, 여조 공정에서 한 거고요. 이 결과는 여론조사 이 결과 발표가 20일 날 발표된 거거든요. 그러니까 지금 12시가 지나서 그렇지 사실상 금일에 발표된 거랑 마찬가지인 거죠. 네. 데일리안이 여론조사 전문기관 여론조사 공정에 의뢰해 지난 17일, 18일 100% 무선 RDD-ARS 방식으로 다음 정치인들 중 거짓말을 가장 잘하는 사람은 누구라고 생각하는지를 물은 결과 응답자의 42.7%가 이재명 대표라고 응답을 했다고 합니다, 여러분.
가장 거짓말을 잘하는 정치인 2위에는 오세훈 서울특별시장이 21.3%로 조사가 됐고요. 그 뒤를 홍준표 대구광역시장 10.4%, 그리고 한동훈 국민의힘 전 대표가 9%, 김문수 고용노동부 장관이 5.8%, 정청래 민주당 의원이 2.6%, 우원식 국회의장이 1.0%, 김동연 경기도지사가 0.8%였다고 합니다. 정청래, 우원식, 김동연 의원들이 어떻게 보면 거짓말을 잘하는 정치인에서 가장 후자의 어떤 자리를 차지했다는 게 어떤 면에서는 조금 믿기지 않는 여론조사인 것 같습니다, 여러분. 어떻게 정청래, 우원식, 김동연보다 김문수, 한동훈, 홍준표가 더 앞설 수 있는지 조금 이해가 안 되지만 여하튼 1위는 압도적으로 이재명 당대표가 발표됐다는 거, 그게 일단 포인트고요. 민주당 텃밭으로 분류되는 광주, 전남북 응답자들도 이재명 대표가 29.7%가 가장 거짓말을 잘한다고 바라봤고요. 다만 광주 전남북에서 이재명 대표 선택률이 모든 지역 중 가장 낮았던 반면에 대구 경북, 그러니까 TK에서는 이재명 대표 선택률이 55.4%로 가장 높았다고 합니다. 네. 민주당 지지층이 꼽은 가장 거짓말 잘하는 정치인은 오세훈 시장이 40.1%, 홍준표 시장이 20.3%, 한동훈 전 대표가 14.8% 순이었고요. 그러나 민주당 지지층 안에서도 4.2%가 이재명 대표가 거짓말을 많이 한다라고 응답을 했다고 하네요. 이번 여조는 좀 어떤 면에서는 좀 재밌는 <laughs> 결과인 것 같습니다, 여러분. 네. 국민의힘 지지층에서는 이재명 대표가 83.6%로 압도적이었고 정청래 의원이 5.7%, 한동훈 전 대표가 2.5% 순으로 조사되었습니다. 이재명 대표의 공직선거법 재판 결과를 질문한 문항에서는 응답자의 41.9%가 피선거권 상실형이 나올 것이라면서 전망을 했고요. 지난달 18일 같은 방식 질문으로 물었을 때 응답자의 45.5%가 피선거권 상실형이 나올 것이라고 전망한 것과 비교해서 3.6% 낮아진 수치라고 볼 수 있습니다. 자, 오늘 이제 이런 이제 여론조사가 좀 재미예요. <laughs> 제가 보기에는 네, 조금 어떤 면에서는 조금 <laughs> 이해가 가는 부분도 있고 이해가 가지 않는 부분도 있는데 여튼 공식적으로 이렇게 기사가 나온 여론조사이기 때문에 여러분들께 네, 소개시켜드리고 싶어서 방송을 켰고요. 지금 또 많은 분들이 들어오셔서 <laughs> 글을 남겨주셨는데요. 네, 지금은 여러분 제가 채팅을 쳐주시고 소통을 하는 방송이 아니라 하나의 어떤 이슈에 대해서 기사 방송을 하는 시간이라서요. 네, 다음에 제가 소통 방송이라고 방제에 그렇게 적혀 있을 때 네, 찾아와 주셔서 채팅을 남겨주시면 저와 소통 방송을 하실 수 있습니다. 네, 이번 방송은 여기까지만 하도록 하겠습니다. 송가엘TV 송준영이었습니다. 고맙습니다. 멸공!